노래자랑은 여기까지 할게요. 네.
예, 마무리, 마무리.
너, 너무 제가 하다 보니까, 예.
처음 보는 처음 보는 우리 누님.
자, 자, 여러분 오늘 재밌게 놀았죠?
아 처음 보는 누님.
재밌게 놀았죠?
예.
자, 오늘 여기서 끝을 낼게요.
자, 3등 이부회장님.
어, 1등. 1등.
3등 이부회장님.
자, 나오세요.
이부회장님 3등.
3등부터
어. 어. 이 부회장님 나오세요.
3, 3등 와인이야 와인 와인
3등.
오, 오.
와인
와이, 와이.
담배 한 잔, 담배 한 잔 하자고요.
자, 박수 한번 주세요.
두 번 쓰세요.
고맙습니다. 잠깐 들고 있어.
네네.
잠깐 들고 있어. 사진 한번 찍.
네.
와인.
기념사진. 자, 하나, 둘.
이거 진짜 와인 비싼 거예요.
자, 찍었어.
7만 원짜리, 7만 원짜리.
내려, 내려.
와.
내려, 내려.
그 최승금, 최승금님은 가셨나봐.
어, 다음 2등.
어? 최승금님. 가셨어요?
하셨어요.
아, 가셨으면은 넘어갈게요.
차점자.
어? 그 다음에 2등.
차점자.
신혜, 신혜.
신혜. 신혜 가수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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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네, 시네.
3등.
감사합니다.
네.
자, 이쪽을 보시고, 이쪽을 보시고, 하나, 둘, 이쪽을 보시고. 자, 사진 찍고 와. 자, 둘이 사진 한번 찍고. 자, 자, 하나, 둘.
꼭 안아, 안아, 안아.
자, 하나, 둘. 어, 예.
자, 1등은 무조건 김옥수님.
내려오세요.
네.
어, 1등.
네.
어우.
와, 옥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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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.
어, 이거 좋은 건데?
자, 사진 한번 찍고, 사진 한번 찍고.
네.
하나, 둘. 하나, 둘. 어, 예.
아이고, 이거, 이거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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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시기인데?
내려오세요. 이거 비싼 거야, 그거. 비싼 거야. 외제차 한 대 값이지.
아.
자, 오늘, 오늘은 지금 여기까지입니다.
외제차.
혹시라도 제가 좀 부족한 게 있더라도, 네, 서운한 게 있더라도, 요 자리에 놓고 가시면은 제가 가다가 제 차에 싣고 가겠습니다.
요건 안 된다. 추가해. 추가해, 몰라.
그러니까 서운한 게 있더라도 기분 푸시고 오늘 눈길 안전 운행하시고, 예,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
고맙습니다.
자, MC 박수 한번 주세요.
아유, 고생하셨네, 정말.
박수.